작년에 청룡영화상을 갔던 기억이 너무 기억에 남는데 오늘 또 이렇게 이 자리에 있으니까 그때 순간이 너무 많이 기억에 남고 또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저희 부모님이 가장 먼저 축하를 해주셨고 너무 좋아해 주셨어요. <laughs>
그러니까 진짜 부모님들이 다 그렇게 또 행복해하시고 사실 지금 마녀 2를 기다리고 계시는 영화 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다미 씨, 마녀 2 지금 혹시 계획 중이시거나 저희한테 조금만 좀 정보를 주실 수 있나요?
네. 아직 계속 얘기 중이라고 들어가지고 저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
박훈정 감독님한테 아직 연락이? <laughs> 네. 빨리 주시기 바라고요. 예, 김다미 씨에게 청룡 영화상이란?
정말 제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상인 것 같아요. 그 상을 이제 부모님께서 진열장에 <laughs> 놔두셨는데 항상 볼 때마다 이제 마녀를 처음 시작했을 때 느낌, 그리고 상을 받았을 때 느낌, 함께했던 그런 모든 순간들이 기억에 나면서 그게 계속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잊을 수 없는 상을 주신 것 같아서 너무 영광입니다. 부담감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마녀를 2년 전에 하고 오랜만에 하는 거다 보니까 사실 재미가 있다는 생각이 너무 요새 많이 들어서 행복하게 연기를 하고 있고요. 물론 많은 경험이 있던 건 아니지만 영화와 드라마의 차이에서 조금 지금 적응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
네.